엉덩이 두. 아,
아빠. 더 뭐가 있는지 좀 보자. 윤성이 그 공룡이 더 좋아?
약 넣는 거야?
약을 넣는 거야. 한번 더 둘러볼까?
어?
뭐가 있는지 더 둘러보자.
약 넣어야 싫어.
응?
난 이렇게 넣는 게 좋은데.
그렇게 먹는 게 좋아?
어.
와, 여기 신기한 거 되게 많다.
어.
뒤에 봐봐, 뒤에 봐봐. 실로폰도 있어.
실폰? 어디?
이게 실로폰이에요, 이게. 응.
이거 누르면 얘도 소리 나.
그렇지, 걔도 소리나. 맞아. 소꿉놀이도 있다. 그치?
우리 집이 샀어.
응.
이건 머리깡인데. 이건 샀는데.
걔는 뭐야? 그래.
이것도 멍멍이도 샀어.
멍멍이도 샀어, 맞아. 우와. 이거 왕관도 샀지?
어, 별거 다 샀다.
그리고 이 야광 공룡도 사고,
그 다음에 블록도 사고.
블록도 사고, 여기 빠방이도 사고, 공룡알도 사고, 와, 탱크 로봇도 사고,
그 다음에 비행기 로봇도 사고.
비행기 로봇도 사고, 오.
그 다음에 이것도 사고.
그치? 얘도 샀잖아, 얘. 도미노도 사고, 여기 보트도 샀네.
도미노 사고. 포트 사고.
여기 컵 쌓기도 샀네. <laughs> 와, 여기 트레카도 샀네.
이것도 사고.
오, 이것도 집에 있고.
샀다!
맞아. 이거 로봇은 색깔별로 샀어. <laughs> 오, 엄청 많이 샀네. 그치?
응.
이쪽 봐봐, 이쪽. 이쪽 비행기도 사고.
응.
와.
악어도 사고.
악어. 여긴 뱀이야, 이거는. 신기하다. 저 뒤로 좀 한번 가볼까? 뒤에도 있어, 뒤에.
비행기?
아니, 아니, 이쪽 뒤에는 뭐가 있는지 보자. 윤성아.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윤성이 어딨어요? 응. 윤성이 여기.
피아노 갖고 와자.
일로 와봐. 여기 손도 있네.
피아노도 갖고 와자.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지.
피아노 갖고 와자.
티라노? 여기. 태극기도 있네.
어디?
태극기. 그치?
응. 이건,
주사위.
저거가.
벌레도 있어, 벌레.
까먹은 벌레가 나와.
<gasps> 그러게.
움직여?
아니, 아니, 움직이진 않아.
그럼?
찍찍이 종류는 여기 있는 게 다예요.
그냥 안 움직여?
저쪽에 뭐 있는지 한번 가볼까?
이걸 뜯어보자.
아니, 아니야, 계산하고 뜯어야 돼요.
어?
계산하고, 계산하고.
걔는 얼른 가야 아빠가 얼른 가자.
알았어.
그 다음에 스티커도 사고,
스티커도 샀었지. 맞아, 맞아.
시크릿도 콩순이 사고,
오, 맞아. 콩순이도 샀었어.
시크릿도 사고, 크리스.
어. 시크릿 쥬쥬도 사고.
어, 맞아.
이제 갈까?
콩순이 사고,
계단 조심하세요.
그 다음 이거 물감도 사고,
<laughs> 물감도 사고.
별거 다 했네.
다 샀네. 그치? 가자, 이제. 가자, 가자. 조심, 계단 조심하세요. 조심, 앞을 보고, 앞을 보고. 그렇지.
나도 보고 있어.
자,
안 하자, 아빠.
알았다.
재밌다. 구독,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